오늘은 몽준이 의상 발표회가 있어서 다 같이 유치원에 갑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추워졌어요. 오늘 완전 이제야 겨울 날씨. 16도인가? 16도가 됐습니다. 20도를 지나서. 허리가 또 아프기 시작한 몽준이. 우와. 뒤로 돌아주세요. 뒤로 돌아주세요. 응. 그래서 하트. <laughs> 절대 안.
하트, 하트.
저희는 지금 유치원 행사 끝나고 하카타역에 가서 좀 볼 일이 있어가지고 그거 볼일 해결하고 점심까지 먹고 집에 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모츠나베 오오야마에서 밥을 먹을 거예요. 여기는 안 먹어봤지, 오오야마는?
안 먹어봤어. 정식은 응.
아, 정식 싸다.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국물 요리가 땡겼거든요. 그래서 냄새에 이끌려서 모츠나베 집에 왔습니다. 좋아.
여러 가게를 앞을 지나가 봤는데 여기가 제일 좋은 냄새가 났어.
미소 냄새.
음,
술 한잔 딱 하고 싶다.
필요하긴 하지, 그래.
와, 맛있겠다. 짬뽕면. 오빠는 밥.
몽우도 몽둥이도 집 안에서는 개구장인데 학교나 유치원 안에서는 좀, 좀 죽는 것 같아.
의젓한 편이야.
기집이. 음,
약간 집에서는 발랄한데 밖에서는 되게 잔잔해지는 스타일.
음.
아까 유치원 갔는데 몽준이가 안 까불어가지고 되게 까불까불거려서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음,
뭔가 애 같지가 않았어. 그치?
음. 집 돌아오면 고삐가 풀리는 느낌.
집에서는 막 엄마 안아줘 막 계속 옆에 붙어있어서 막 뽀뽀하고 응애 응애 막 애기 말투 쓰고 막 그러는데 유치원에서는 내가 막 스킨십하면
음, 음, <laughs> 음,
막 이러고. 참 부모들은 이래도 걱정 저래도 걱정이야.
음.
진짜.
여기다가 올려서.
딱 그 몽둥이 유치원.
와, 맛있겠다.
음,
아, 이제 추워졌으니까 목욕탕 한번 가야겠는데?
음. 온천?
응. 와우. 와우. 탱글탱글한 거 봐.
와, 국물만, 아, 깜짝 놀랐네. 아, 근데 모츠나베의 메인은 모츠보다는 야채야. 야채가 진짜 맛있어.
먹어보겠습니다.
좀 더 끓여야 돼. 딱 좋아.
국수를 먹어보겠습니다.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역시
음, 음, 와,
기름이 팡팡 튀면서 너무 맛있어.
음,
배부르다.
음,
배부르다.
딱 좋아.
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와,
역시 모츠나베는 짬뽕면이야.
음,
어이씨?
음, 음.
귀여워. 맛있겠다. 치즈케이크. 차 안에서 먹을 겁니다. 가면서. 맛있겠다. 요즘에 일본에는 이 숟가락 돈을 받더라고요. 최근에 안 그랬는데 요즘에 돈을 받기 시작했어.
그러게.
6엔.
최근에 그렇게 됐네.
3엔 아니면 6엔으로 팔고 있습니다. 뭔가 엄청 묵직해. 뭐 들어봐. 한 800g은 되는 것 같아.
우와, 야구공 같다.
엄청 묵직하고 칼로리도 엄청 높습니다. 이렇게 휙 하면 오, 치즈케이크. 아, 너무 맛있다. 최고다.
치즈케이크?
조합이 너무 좋아. 너무 부드러워.
어때?
와우.
맛있지?
음, 음, 잘 어울리네.
오늘도 샤브샤브를 해 먹을 겁니다. 진짜 일본에서 겨울만 되면은 좀 추울 때만 되면 샤브샤브를 진짜 막 맨날 거의 맨날 해 먹는 것 같아요. 한 일주일에 3번? 그래서 오늘 소스는 이거는 제가 돈코츠 소스를 샀는데 이쁘도 거 일단 보여드릴게요. 일단 애들은 그때 만들었던 미소 된장 베이스로 만들 거예요. 여기다가 미소 된장을 풀어주고 애들은 닭고기를 넣어 먹을 거예요. 저는 뭐 할 거냐? 돈코츠 소스를 풀고 그 다음에 이것은 바로바로 히라디오, 그 히라리다디오 뭐지? 하여튼 이 마라탕 소스예요. 근데 이걸 그때 다 넣었더니 엄청 너무 매워가지고 얘를 한 스푼만 여기다 넣어줄 겁니다. 이렇게.
辛いの？
아, 유아는 여기 미소. 이렇게 넣어주면 딱 적절할 것 같아요. 제가 마라탕은 그렇게 매운 거 안 좋아하고 딱 1단계 정도로 1단계를 좋아하거든요. 오, 딱 마라탕 맛이야. 이거 돈코츠 소스 넣으니까 완벽한 마라탕 맛인데. 마라탕에 배추가 너무 맛있어요. 청경채는 다 여기다가. <laughs> 아무도 안 먹으니까. 오이를 닭고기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밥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오빠 쟤?
응,
먹을 수 있지, 뭐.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샤브샤브.
청경채 미쳤다. 당면도 좀 넣었어요.
응.
얘는 다섯 줄 넣었어요. 5줄.
夢しゃぶ、夢しゃぶ、夢しゃぶ。
너무 맛있어. 아니, 완벽한 마라 맛이야.
음, 아, 그래.
지금까지 만들었던 거보다 진짜 완전 사 먹는 마라 맛이야.
저희가 행복하겠네.
これ食べたい、これ。
ちょっと待って、パパ がちょっと待ってね。
너무 행복해 진짜.
うまい。
와이라고 했나 맨날. 유메야, 오늘 계속 밥 먹기 싫다 그랬어.
음,
야, 똑바로 앉아. 그렇게 하는 사람이 어딨어, 밥 먹을 때. 그렇게 잔뜩 앉아서 먹어야지. 아이.
헤이.
これ僕の大切な携帯だから。
이메 포크로 먹어요, 젓가락으로.
맛있는데?
뭐가?
이거 소스가?
미을 먹기 싫을까?
いただきます.
요즘 얘 식욕 감퇴야. 절대 안 먹어. 코스트코에서 이 소고기를 대량으로 사와야겠어.
마라 소스가 나만 하겠냐? 희랑이야. 기다렸다.
またホテル行ったの覚えてる？
응,
それ聞いた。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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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모모치에 왔습니다. <laughs> 와, 너무 오랜만이다 우리. 추운데? <laughs> 네, 저희 오늘 진짜 오랜만에 모모치야마에 애들 좀 모래놀이 좀 해주려고 왔는데 너무 추워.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돌아가야 될 것 같아.
희랑이가 딱 싫어하는 날씨.
내가 딱 싫어하는 날씨. 바닷바람 너무 싫어해.
내가 딱 좋아하는 날씨.
이 추운 날씨에 블루씨를 사 먹겠다고 추워 죽겠는데.
아, 이 찐스코라고 오키나와 과자 있거든.
그거 우리 옛날에 한번 촬영했었어.
아, 그거 있어.
<laughs>
<laughs> もっともっと近づいて。
맛있어, 켄키?
음, 음,
아, 진짜.
キャラメ ルの味す る。
아이스크림 진짜 좋아해, 오빠.
음,
キャラメルの味 する。
내가 마라탕 좋아하면 오빠는
음.
バニラ。
아이스크림에 미친 자야.
하긴
甘いものママ嫌いだよ。
추워.
아니요.
너무 추워. 집에 가고 싶. 나는 지금 마크힐즈 가서 크리스마스로 장식된 소품샵 구경하고 싶어. 우와, 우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나 이거 해보고 싶어, 이거. 도장 찍는 거. 우와, 목도리도 있어. 재밌다. 얘가 움직이는 거야?
그럴걸?
지팡이도 있어. 와, 지팡이가
USJ에서 살 수 있는가 보다 이것도. 하나 사줄까 이제? 한 개씩. 그리고 내일 갈까?
8,800엔이야. 짱 귀엽다. 이거 너무 낮아. 이건 너무 낮아.
예쁘다.
딱 오빠 스타일이네.
어, 나 이거는, 어.
얘 귀엽다, 그치? 오빠 스타일이야.
어, 이거 봐봐.
귀엽긴 하다.
<laughs>
500엔이면 사줄게. 이끄라. 1320엔. 얘 귀엽다, 이 아저씨.
음.
パパ。
어때, 이거?
근데 어차피 집에서 못 입어. 두꺼워서.
아니 오빠 더 두꺼운 거 입고 다니잖아.
<gasps> 이거를 집에서 입으라고?
한번 입어봐봐.
아니, 물론 이쁘겠지. 근데
아니, 이쁜 게 아니야. 이쁜 게 문제가 아니라 오빠.
내가 2,000원이면 살게.
아, 6,000원?
응.
너무 싸지, 오빠. 아니야, 밖에는 안 돼. 이거 한번 입어봐봐. 이거 캠핑 같은 데 입어도 되지.
응, 아, 이쁘겠지 뭘. 보나마나 이쁘겠지.
일본은 집이 너무 추워가지고 이런 외투를, 집에서 입는 외투를 사야 돼요. 그 팔이 자유롭고 팔을 하나 더, 오! 완전 몇 자 갖고이야. 오빠 몇 자 갖고이야, 진짜. 어깨가 진짜 엄청 넓어. 운동한 사람 같아. 따뜻해? 팔 자유로워서 좋지. 팔이 자유로워서 좋네.
이쁘지?
맥도날드, 애들이 기다린 맥도날드.
헐, 대.
오늘 맥날에 이거 나오는 날이어가지고 마리오.
これいらなくないもん、みんなこれ。
그래서
いる？
햄버거 먹으러 왔습니다.
美味しい、美味しい。
이거 마케팅 너무 잘한다. 자꾸 사 먹게 해.
아니, 이게 다른
뭐야?
マリオ
제발 그 공주님 나와라.
マリ
우와, 마리오 당첨. 마리오 나오기 힘들까.
안 돼, 몽준이.
<gasps> 안 돼.
オマリオ
아, でも色がいい、これ。
이로가 얘네.
色がいい。チョコレートだよね。いちごチョコレート。いい な。
이와 마리오 나왔어.
ルイ
맛있겠다.
当たりなんだよ。받았어요. 当たりじゃないよ。
따이지, 그냥? 똥땅이네, 똥땅.
진짜 얘가 만든 캐릭터 별명이랑 너무 잘 어울려.
パパ見て。
<laughs> 이거 진짜 웃기다, 오빠.
<laughs>
ガチが出てるよ。
いいね。
사진 찍어줄게. 하나, 둘, 셋.
ここにするんじゃない。ここ。
<laughs> 아, 바지 다 더러워지겠다.